안녕하십니까, 사공주식회사입니다. 오늘은 타일 붙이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지인 중에 신축 현장 타일을 붙이시는 분이 있어서 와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봤을 때 이게 그 타일 자르는 도구 같은데 맞습니까, 형님?
카타이, 커팅기,
카타기, 카팅기 타일 자르는 거 맞고, 요거는 이제 타일 밥 만드는 통인 것 같은데, 타일 만드는 통이 밀바?
밀바, 밀바, 통. 이거 밀바.
아, 밑에 이제 카보고 밀바라 하고, 이거는 통이라 그래요.
응.
밥 만드는 통이고, 국자도 두고 댕기네요.
이거 이제 물.
아, 물.
응.
군대에서 보던 국자라서 좀.
똑같아.
<laughs> 여기 보니까 이제 타일의 기준을 잡아주는 레벨기로 보이는데 맞습니까?
레벨기 맞아.
레벨기 맞고.
삼각형.
그리고 요건 우마? 우마 요렇게 조그만한 것도 두고 댕기네요.
우마. 이거 원래 안 돼.
원래 안 못 써요.
규격이 안 맞아. 어.
아, 규격이 안 맞아요.
쓰는 게 아니고 뭐 몰래 쓰는 거지.
30전짜리요.
응, 그 정도.
길이는 60 안 돼 보이는데 60이에요?
300 한 600 될걸? 아, 60.
300, 600.
응.
300, 600짜리구나. 요거 하면 상단에 붙여요.
붙이지.
아, 이거 안 해도, 아, 상단을 위에서, 아, 위로 붙이는구나.
이거 안 해도 붙여. 응, 안 해도 붙여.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우마에 몇 배는 되니까, 길이가.
그래.
예. 한 번에 두 장 붙여야 되거든요. 그러고, 사실 연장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네요.
아, 많이 했어. 먼지 날리니까 선풍기.
먼지 날리는 선풍기. 요거 그러면 밖으로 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로.
선풍기는 없어도 돼. 그렇지. 응.
아, 이거 비비는 거네.
그렇지. 믹서기.
레미탈 비비는 거, 믹서기.
응.
이건 도배에서도 쓰잖아요. 이드릴 써요.
어, 날이 좀 작은 거 썼다.
아, 날이 좀 다르죠.
응.
날은 이렇게 동그란 거, 이게 안 위험한 거 쓰죠.
응.
근데 잘 고장나요? 이거보다는 약한 걸 거예요, 아마. 용량이.
아, 그래?
예, 이게 좀 세 보이는데 그 시멘트가 묻어서 그럴 수도 있고. <laughs> 리드선은 저희랑 똑같이 접지가 되는 차단기가 붙어있는 리드선을 사용하시는 것 같네요.
요즘 현장에 다 이거 써야 되니까.
아, 이거 안 쓰면 쫓겨나니까요. 그라인더.
응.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그라인더입니다.
제일 무난해. 그냥 거.
그냥 거. 저는 무선을 탐내고 있는데 일단 그라인더가 하나 있으면 일할 때 좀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는 T자.
티자.
T자. T자인데 자네요.
나중에 보여줄 건데. 이런 식으로 그리려고.
히로시하고.
전기포스라든지 뭐 수전이든지 얘가 할 것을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T자.
해서 막, 막, 막.
일단 사용 도구는 여기 다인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좀 더 한다 하면서 이거 카, 이거 핸드카 이사할 때 쓰는 겁니까?
응. 이거 그냥 이사할 때.
이사할 때 쓰레기 버릴 때.
쓰레기 버릴 때.
핸드카는 현장에 가면 다 있는가 봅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현장은 이렇게 다 살펴본 거 없고, 이제 뭐 큰 현장은 없는 것 같아요. 타일 현장이 많이 없네, 생각했던 것보다.
없어. 그게 다야.
쓰는 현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사를 하고 새로운 곳에 가서 기준선을 잡고 어떤 밑작업들을 하고 타일을 붙이기 시작하는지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